프랑스 온 지 두 달 된 워홀러가 느낀 중소도시 워홀 장점 세 가지. 첫 번째로는 소매치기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. 다들 프랑스 워홀 하시면은 파리를 많이 가시잖아요. 근데 파리 하면은 소매치기가 제일 걱정이죠. 하지만 중소도시에 오시면은 약간 도시 규모가 좀 작은, 작아서 그런가 소매치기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소매치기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중소도시를 추천합니다. 두 번째 장점, 파리보다 높지 않은 생활 물가. 제가 파리를 좋아하면서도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물가가 높다는 건데요. 제가 살고 있는 여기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도 파리보다는 좀 물가가 적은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워홀을 오는데 지갑 사정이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께도 파리보다는 중소도시를 좀 더 추천드려요. 마지막 세 번째 장점, 나는 시끄러운 것보다는 좀 조용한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. 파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도시잖아요. 그래서 막 구급차라든지 경찰차 같은 되게 시끄러운 소리가 엄청 많이 나는데 여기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그것보다는 좀 조용한 편이에요. 진짜 막 삼 일에 한 번 구급차 소리를 들을까 말까 할 정도로 되게 조용한 편이라서 만약에 본인이 좀 그런 시끄러운 대도시의 분위기보다는 잔잔하고 조용한 분위기의 도시를 원한다 하시면은 중소도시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 편에선 단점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아비앙또!